이번 연월 비경 12층 전반부는 대충 단일몹 위주의 구성이라 쉬워 보이는 데다가 이렇게 강한 요미에 왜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묻는다면 대답해주는 게 인지상정. 바로 이번 방의 태고의 구조체 이 망할 놈들 때문이라 할 수 있다. 일단 이놈들이 투명화에 들어가기 전에 다 잡아버린다면 상관없겠지만 투명화에 들어가는 것을 막지 못했다면 스트레스성 탈모가 찾아온다고 할 수 있다. 이 띠떼끼야, 도망가지마, 맞서 싸워.
Heavy machine gun. Nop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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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그래서 투명화된 삼각김밥을 찾아내서 코앞에 가서 평타를 써야 겨우 맞출 수 있다.
안녕하세요.
더럽게 단단해지는 건 보너스. 투명화 풀리는 거 기다리려면 컵라면에 물 올려놓고 오면 돼. 극한의 똥꼬쉬 하면서 탈모로 머머리 되는 것보다는.
응, 그건 네가 못해서 그런 거야.
뭐라고? 너 어디 사냐? 불과 번개의 격화 반응을 이용하여 띠떼끼들의 투명 망토를 뺏어주도록 하자. 삼각김밥 뒤에 나오는 도구배단 바람 활눈나는 다행히도 쉽게 잡을 수 있다. 그래서 이 영상의 결론은 바로 힙스터 퍼펙트 요미 오너 애정캐가 요미, 붕대를 참을 수 없는 자들은 그냥 요미를 쓰고 나머지 우리는 투명하고 뭐고 다 박살내면서 딜도 센 산일라시 조합.